자, 이차함수 그래프는 점 마이너스 일, 일을 지나고 꼭지점은 y는 x 더하기 삼 위에 있다. 두 상수 a, b에 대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지난다고 했으니까 대입해보면 된다. 대입하면 이는 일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. 그래서 정리 한번 하면 b는 이 에이 더하기 일 이렇게 식을 한번 정리할 수가 있고, 자, 두 번째 꼭지점의 좌표가 여기 위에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 표준형으로 고쳐야 되겠다. 그러면 x제곱 이 에이 엑스 표준형으로 고치려면 반의 제곱 a제곱이 필요하고 마이너스 a제곱 다시 해주고 b. 그러면 x 더하기 a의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더하기 b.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 제곱 더하기 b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꼭지점이 여기 위에 있다고 했다, 맞지? 그러면 대입하자. 자, 대입하면 y 자리에 대입을 하자. 대입하면 마이너스 a 제곱 더하기 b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이 된다. 그럼 이 식과 이 식 연립해버리면 되겠지. 그러면 대입법 쓰게 되면 마이너스 a 제곱 b 대신에 이 에이 더하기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삼. 자, 식 우변으로 다 넘겨서 정리하면 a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이는 영이 되고 a 마이너스 일, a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. 그래서 a는 일 또는 이가 되는데 여기에서 a가 일보다 크다라고 했지. 그래서 최종 정답은 a가 이가 될 겁니다. 자, a가 이가 되면 여기에 대입하게 되면 b는 오, a와 b를 더하게 되면 답은 칠. 그래서 사 번.